계자는 조아릴 계자가 되는데요. 조아릴 계자인데 원래 상고할 계자입니다. 상고한다라고 하는 것은 잘 보시면은 벼화자에다가 절름발이 우자를 쓰고 맞볼지자를 썼습니다. 뭐라냐면 옛날에는 우리가 이제 정전법이라고 하는 이 제도가 정확하게 있기 전 때는 어쨌든 세금을 부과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국가의 이른바 관리가 가을에 익은, 그죠? 가을에 저 들판에 가서 곡식들을 맛보는 겁니다. 익은 연그른 곡식들이 아, 올해는 흉년인지 아닌지를 나달갱이를 따서, 다 익은 곡식들이죠. 절름발이 우자니까 약간 굽혀가지고 따서 먹어보는 거예요. 이 연글게 단단하게 잘 연글었는지 쭉쟁이는 얼마나 됐는지 등등을 살피고서 아, 올해 농사는 아주 상의 상이다. 아니면 상의 중이다. 아니면은 뭐 하의 하다. 이런 것들을 두루 검토를 해가지고 그러면은 올해 세금은 얼마, 요 논에서는 세금 얼마, 요 밭에서는 세금 쌀 얼마, 콩 얼마 이런 식으로 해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살핀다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 잘 됐는지 아니 되는지를 살핀다라는 것. 그래서 이제 살피는 것이 되고 어떻게 살피느냐, 이제 머리를 조아린다. 뽕나무 상자가 되는 거죠. 뽕나무 상은 동쪽을 표현하는 겁니다. 옛날에 해가 떠오르는 동쪽을 표현할 때 바로 부상 표현했고요. 나무 목자에다가 열매가 이렇게 맺힌 건데 하나 둘 세 개가 되죠. 38 목의 의미가 들어갑니다. 38 목이라는 건 하도수로 표현하자면은 바로 3이 되고 8이 되고 그래서 동쪽을 향하여서 라는 뜻인데요. 우리는 원래 북쪽이죠. 북쪽이고 자 후손은 원래가 이제 동쪽에 서는 거죠. 동쪽이고 그런 의미인데 어쨌든 조아릴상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 동쪽에 서서 누구한테 뭐 조상한테 아니면은 임금한테는 원래 북면 하는 거죠. 임금은 북면하고 보통 남면 이렇게 이 개념으로 씁니다. 원래 동이족은 머리를 어디다 두고 자죠? 요즘에 개념이 다 없어져. 동쪽으로 두고 자는 거죠. 동쪽으로 이렇게 두고 자는데 요즘에는 아파트 지으면서 개념들이 없어졌죠. 방향 자체가 싹 없어졌죠. 그러니까 동쪽 아니면 보통 남쪽으로 이렇게 해서 머리를 안 그러면 이제 남쪽으로 두게 되는데 북향은 안 합니다. 근데 어쩔 수 없게 하죠. 북향은 뭐냐면 죽은 사람 눕는 자리예요. 죽은 머리 이렇게 두면 나중에 무덤에 갔을 때 이렇게 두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제 후손들이 와서 저 제사한다 그러면 일어나면은 남향이 되잖아요. 그죠? 그렇게 해서 북향, 머리를 북향하는 것은 원래 죽은 자의 방식이고 예전엔 이런 거 되게 따졌는데 요즘은 안 따져요. 보통 동쪽으로 머리를 두거나 남쪽으로 이렇게 머리를 둡니다. 서쪽이다라고 하는 것도 이미 지는 쪽이니까 안 두는 겁니다. 사람은 기본적으로 생기를 받아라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두는 건데요. 그래서 상 조아린다라는 뜻이 되고, 조아린다라면 이제 하늘을 향해서 뭐 이렇게 해서 이 동이족의 원래 방식이 되는데 이게 상자가 이마, 보통 이마상이라고 표현하죠. 이마라는 개념은 앞이 훤하니까 해가 뜨면은 환한 쪽이니까 왜 사람이 그 사람의 이마를 보고 아, 저 사람 어떻다, 이것도 이렇게 이마가 환하다, 아니면 이마가 좁고 어둡다 그러면은 이제 아, 이게 뭐가 있구나. 이마에 보면 그 사람 빛이라는 게 주로 이마에서 드러나는 거니까. 그래서 이마상자, 여기서는 이제 머리를 조아린다. 왜냐면 조아리다 보면 머리가 이마가 땅에 닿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이마상 개념으로 썼고, 재라고 하는 것은 거듭이란 뜻인데요. 거듭, 거듭 드는 것인데, 원래는 요렇게 해서 추에다가 추 달고 물건 달고 해서 요렇게 해서 재 보는 겁니다. 거듭거듭 들어보면서 요래조래 보는 것. 그래서 거듭이라라는 뜻으로 쓰이고, 그 다음에 절한다라고 하는 것은 손에다가 손숫자가 되고, 뒤에다가는 요렇게 해서 뭔가를 들고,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? 손에다 뭐 이 옛날에 그 무당들이 계속 그 뭐죠? 그 굿하고 하면서 이제 신에게 절을 할 때 손에 뭐 들고 이렇게 계속 절하는 그 모습에서 나온 내용으로 봅니다. 자, 어쨌든 이제 거듭거듭 절하고 하고 그 다음에 송구공황이라. 전부 다 마음이죠. 밑에는 하나 마음 심자, 여기도 마음입니다. 그 마음이 어떻게 되나, 옥죄는 듯 묶은 듯 뭐가 죄스럽더라 그러면 그저 마음을 펼치지 못하는 거죠. 그래서 자꾸 마음이 옥죄는 듯. 그 다음에 두렵다라고 하는 거, 제일 두려운 거, 네거리에 새가 네거리 구자를 보면은 이렇게 씁니다. 새가 두 눈망울만 반들반들반들반들 어디로 가야 될지, 네거리 구자죠. 네거리 가서 어디로 가야 될지 눈말 빙글빙글 하는 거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눈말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두려워할 구자입니다. 그 다음에 두려워할 공자라고 하는 장인 공자에다가 무릇 범자를 썼죠. 두루두루 장인이, 그죠? 장인이다 그러면은 천지에, 그죠? 천지자연의 이치를 두루두루 뚫어서 이것을 펼 수 있는 사람인데, 이러지 못하고 내가 일갓 하나의 범인이지 않을까, 그죠? 그러니까 내가 두루 옛날에 그 관리를 뭐라고 하냐면 백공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적어도 관직에 나가서 일하는 사람이라 그러면은 적어도 천지자연의 이치는 알고 인륜의 법도는 알아서, 그죠? 이걸 꿰 줄 알아야 되는데 혹시 그러지 못하고 내가 일반 범인이 아닐까라고 해서 두려워하는 마음, 그게 공에 해당되고, 그 다음에 황이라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 임금 황제 앞에 나가면 어때요? 벌벌벌벌 일반인들 떨죠. 그래서 이제 권위가 높은 사람 앞에 나갔을 때에 그 떨리는 그 마음. 어쨌든 자, 조상님을 뵙고, 그죠? 조상님 앞에서 뭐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, 그죠? 혼자 스스로가 과연 내가 부모의, 그죠? 뜻대로, 조상의 뜻대로 그러한 사람이 되었는지를 두렵고 두렵게 여기나이다. 이런 뜻이 되겠죠.